음, 자, 음. 불, 불 켜고 올게요. 잠시만. 자, 보자. 보자, 보자, 보자. The project, 어, 자, 해지 어디까지? Old, 어, 사, 어. 그래요. Lack of fund, 기금, 자금 부족 때문에 실패를 했습니다. 어. 어쨌든 자금 부족 때문에 실패를 했어요. 어, 그래서 못하고 있었는데, 이 줄리우스 이 세가 죽으면서 지 무덤 만들라고 돈을 남겨놓고 왔네? 그래서 미켈란젤로가 다시 시작을 했습니다. After some years of carving, 자, 조각하는 몇 년의 시간이 지나서 he completed Moses, 모세상을 완성을 했습니다. 아까 했던 것 같아요. One of the most famous statues of the tomb. 그 무덤의 가장 유명한 조각상인, 조각상 중에 하나인 모세상을 만들었습니다. However, 하지만 the next Pope 레오 십 세, 레오 십 세에 had little interested in interest in continuing the project. 자, 보세요. Little 하면 보통 부정형의 부정의 의미입니다. 부정의 의미. 거의 없었다. 그렇게 해석할 수 있어요. 거의 없었다. 음? 거의 없었다. 거의 없었습니다. 거의 없었습니다. Continuing the project. 그 프로젝트를 진행하는데 거의 관심이 없었습니다. As time went on. 자, 시간이 갈수록 its scale was reduced. 그거의 규모는 점점 줄어들었고 and the project of the tomb was revised. Revised 하면 수정되다, 변경되다라는 뜻입니다. 수정하다, 변경하다. 수정했습니다. 변경했습니다. 어, 스케일이 줄어들었고 프로젝트 tomb, 음, 그 무덤 만드는 프로젝트는 어, 수정되었습니다. Again and again. 다시 변경되고 또 변경되고 이렇게 되었다. 누구 때문에? 레오 십 세 때문에. 레오 십 세가 줄어들게 했습니다. 예. 오케이. 자, 그럼 뭐 내용 고르면 되겠죠. 잘 읽고. 이건 딱히 문제 푸는 게 중요한 것 같지 않아요. 좀 길어요, 이건. 긴데 그래도 그래도 한번 봅시다. Solomon Lefschetz was born in Moscow and then educated in Paris. 이거 했던 것 같은데. 이걸로 강의 찍었나?
안 찍었네. 자, 볼게요. 솔로몬 레프세츠는 모스크바에서 태어났습니다. And then educated in Paris. 파리에서 교육을 받았습니다. 자, 그 다음에 보세요. Barred from an academic career in France. 자, barred from은 여기가 지금 음, 그거거든요. 분사구문이거든요. Barred. 그래서 being barred. He was barred 그겁니다. 그가 제한을 받은 겁니다. Bar from 하면 bar A from B 하면 A를 B 못하게 하다라는 거예요. Bar A from B. 그래서 bar A from B, stop A from B, prevent A from B 뭐 등등등 그것이 A가 B를 못하게 하다라는 거거든요. 그래서 bar him from 어, academic career이라고 할 수 있는데 bar from에서 그게 뭐가 제한되었다는 거예요. He was barred. 그는 제한을 당했습니다. 제한을 당했기 때문에 이렇게 해석을 하시면 되겠습니다. Academic career in France. 어, 프랑스에서의 그 학습, 학업적 그 경력을 쌓는 것에 제한을 받았기 때문에. 왜냐면 he was not a citizen. 자, 그가 그가 시민, 그러니까 파리 시민이 아닌 거죠. 왜냐면 모스크바에서 태어났으니까 파리 시민이 아닌 이유로 프랑스에서 academic career를 쌓는 데에 제한이 들어왔기 때문에 he studied, 그녀는 공부했습니다. 엔지니어링을 공부했어요. 엔지니어링 공학입니다. 공학, 공학을 공부해서 and 그래서 immigrated to United States, 미국으로 emigrated 하면 이민을 가는 겁니다. 이거하고 굉장히 대조되는 의미가 immigrate가 있는데요. immigrate 같은 경우에는요. im M 이거입니다. im M migrate migrate E E하고 M 음, im. 자, 이거는 이민을 오는 겁니다. 오다. 이민 오는 거고요. 이거는 가는 거예요. 가다. 이민을 가는 건 뭐 emigrate. 오는 건 immigrate. 오케이? 거기 보이니? 보인다. 보인다. 오케이. Lefsetz. Lefsetz was working for Westinghouse in Pittsburgh. 피츠버그에 있는 웨스팅하우스에서 근무했어요. When a transformer explosion burned off his hands. 어, transformer가 뭐냐면 영화를 생각할 수 있는데, 그렇지. Transformer가 변압기. 뭔가 바꿔주는 거야. 뭔가 바꿔주는 거. 변압기. 전기 압력을 바꿔주는 겁니다. 그래서 변압기 폭발 사고로 인해서 뭐 transformer 어디 갔어요? Transformer. Transformer explosion. 포, 음, 변압기 폭발 사고가 burn off his hands. 그의 손을 태워 off 없애버리는 거예요. 태워 없애버렸을 때 그는 어디서 근무하고 있었어요? 웨스팅하우스, 피츠버그에 있는 웨스팅하우스에서 근무를 하고 있습니다. 웨스팅하우스가 지금도 있는 전기 회사인데 유명한 전자제품 만드는 회사예요. 웨스팅하우스에서 근무를 하고 있었습니다. His recovery took years. 그의 recovery가 뭡니까? 회복이죠. 회복은 took years, 몇 년 동안 지속되었습니다. 몇 년을 사용했습니다. 몇 년 동안을 보냈습니다. During which, 컴마하고 during which가 나왔습니다. Suffered from deep depression, but the accident ultimately became 어쩌고저쩌고 나와 있는데 일단 앞에서부터 해석을 해보자면 during이 이게 접속 전, 적성가 전치사인가 모르겠어요. 어쨌든 뭐뭐 동안에, 뭐뭐 하는 동안에 그런 뜻이잖아요. 뭐뭐 하는 동안에, 뭐뭐 하는 동안에. 그렇죠. 그의 recovery, his recovery가 이제 이 계속적 용법에 되, 그게 되겠죠. 그리고 그 회복은 회복하는 동안에 he suffered from deep depression. 자, 이거를 어떻게 해석을 할 수 있냐면 이 during을 뒤로 빼봐야 돼. He suffered from deep depression during his recovery. 이렇게 하면 돼요. 어, 아시겠어요? 그러니까 매끄럽게 해석을 하면 그의 회복은 몇 년이 걸렸고 그리고 그 회복하는 동안에 그는 suffered from deep depression, 깊은 우울감에 빠져 지냈다. 그 동안에 그 동안에 깊은 우울감에 빠져 지냈다 라고 계속적 용법 which가 사용되었습니다. But 하지만 the accident, 그 사고는 ultimately, ultimately 하면 궁극적으로라는 뜻입니다. 궁극적으로 궁극적으로 became the impetus, 뭐가 되었습니다. accident가 became 뭐가 되었어요? impetus로 바뀌었어요. impetus가 뭐예요? 추동력, 자극제, 자극제가 됐습니다. 자극제가 됐어요. To 뭐뭐하게 자극제가 됐어요. 뭐뭐하게 pursue his true love, 그의 진실된 사랑을 추구하도록 자극제가 되었습니다. True love가 뭡니까? 동격의 콤마 mathematics. 그래요. Mathematics. 수학에 대한 진실된 사랑을 추구하도록 만들었다. 응? 오키바리? 오키바리. He enrolled in PhD. 그는 입학했습니다. 등록했습니다. PhD 박사과정의 프로그램엔 Clark University, 클라크 대학교의 박사과정에 등록을 했습니다. 어, soon fell in love with and married. 어, 사랑에 빠졌고 married, 결혼하게 됐습니다. Another, 다른 사람과. Another 누굽니까? Mathematics student. 다른 mathematics 하면 s 하면 과를 말하는 거예요. 그 과. 어? 수학과, 수학학과 학생과 결혼했습니다. 음, 오케이. He spent, 그리고 spent nearly a decade, 한 십 년 동안, 거의 십 년 동안 보냈습니다. 뭘로 보냈어요? In obscure teaching post. Obscure 하면 알아둬야 돼요. Obscure 하면 음, 진이 빠지는, 무명의, obscure 잘 모르겠다 그거예요. Obscure 무명의, 잘 알려지지 않은 이런 거고요. 다른 뜻도 있는데 뭐지? 어 이게 고발하다라는 뜻이 있나? 그랬던 것 같은데. 아, 무시하다, 잘 모르다, 애매모호한 뭐 그런 거예요. 애매모호한. 맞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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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애매모호한 그런 뜻이 있었어요. 근데 vocabulary 하면서 외웠단 말이야. 애매모호한.
애매모호한이라는 뜻이 있었습니다. 잘 알려지지 않은 애매모호한, 잘 알려지지 않은 무명의 어, 교수 생활을 거의 십 년 동안 했습니다. In 네브래스카, 캔자스, 캔자스에서 네브래스카에서 진이 빠지는, 아, 진이 빠지는 게 아니고 <laughs> 진이 빠진 뒤에 나오는데 잘 알려지지 않은 그 교수 생활을 했습니다. After days of exhausting teaching, 이 day exhausting teaching 뭘 막 가르치는 거예요? 그렇죠. Obscure teaching post, 요 기간을 가리키는 거죠. 이런 진이 빠지는 exhausting이 하면 진이 빠진다. exhaust 하면 배출시키다라는 건데 뭔가를 배출시키는 exhausting, 진이 빠지는, 진을 빼는 teaching, 그 교수직을 하는 그 날들 후에, 교수직이 지난 후에 한 후에 그는 wrote, 썼습니다. Series of brilliant, original and highly influential papers. 일련의 brilliant, 어, 굉장히 창의적이고 original, 독창적인 and highly influential. original이 독창적이라는 뜻이 또 갖고 있습니다. 오리지널, 어? 오리지널, 오리지널, 독창적인 그리고 highly influential, 고 영향력이 높은 그런 책, 논문, 논문 일련의 논문들을 썼습니다. That 이 papers가 뭡니까? Eventually 결국 resulted in 하면 결과를 나타나는 거예요. Result in 보세요. 제가 result in을 한번 찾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result in, resulted in은 아니잖아요. Resulted in. 근데 result in이 무엇이냐? 봤을 때 그 결과, 그 결과 in result가 그 결과잖아요. The result, in the result, result in이 뭐뭐의 결과로 뭐뭐가 되다라는 뜻이에요. 뭐뭐의 결과로. 그러니까 그 papers가 뭐예요? 결국에 어, 결과로서 professorship과 프린스턴, 그러니까 프린스턴 대학교의 professor professorship, 그 교수직을 따내는 결과를 가져온 그런 논문들을 썼다라는 것이죠. 아시겠습니까? 이 논문을 써서 이 결과, 이 교수직을 맡게 된 거예요. 십 년 동안 헛짓거리 한 거죠. 십 년 동안 헛짓거리. 응? 진작 이런 거 썼으면 십 년 일찍 프린스턴 대학교 교수 됐을 거 아니. 헛짓거리 한 거예요. 헛짓거리. 응? 오케이, 됐어요. 어쨌든 이 사람은 손 하나 없어요. 어, 잘렸어요. 사고로 인해서. 그래서 여기서 골라보면 뭐예요? 오 번이겠죠 뭐. 음, 그래놓은가 일치하는 것. 오 번. 독창적인 논문으로 프린스턴 대학교 교수가 되었다. 맞죠? Yes. 다음 쭉 넘어가세요. 십일 강으로 가보도록 하겠습니다. 굉장히 이것도 흥미로운 주제입니다. 아, 자, 흥미로운 주제예요. 보도록 하겠습니다.
Not all interesting discoveries have an obvious application. 모든 흥미로운 발견들이 갖고 있지 않다라는 거죠. 그렇게 해석하면 됩니다. Don't have 그렇게 해석하면 돼요. Not 아니다. 뭐다? 모든 흥미로운 발견들이 obvious application이 뭡니까? 명백한 아주 확실한 적용하는 곳, 적용하는 것, 응용성, 적용성, 적용함, 적용성 그런 거죠. 명확한 적용성을 가지고 있는 것은 아니다. 그 말이에요. 모든 것이 그런 것은 아니다. 다음, if you believe, 만약에 네가 믿는다면, you have something, 무엇인가 있다고 믿는다면, 어, 당신이 무엇인가를 가지고 있다고 믿는다면 그 가지고 있는 것이 무엇이요? 뭐 아이디어라든가 아니면 뭐 실용적인 발명품이라든가 그런 거를 갖고 있다고 그렇게 생각을 한다면, 그렇게 믿는다면, 하지만 you are not sure what exactly it's going to be good for. 그것이 it is, it이 뭡니까? 그 something을 말하는 거겠죠. 이것이 going to be good for 어떤 어 going what 어떤 것에 좋게 쓰여야 될 것인지 확실하지 않다면, 이런 식으로 해석이 되겠습니다. 그죠? What exactly it is going to be good for. 어떤 것에 어떤 것에 이 something, 이 무엇인가가 좋게 쓰여야 될 것인지 확실하지 않다면, 여기까지가 if절입니다. Don't give up. 포기하지 말아라라는 거예요. 어디에 적용해야 될지 명확히 모르더라도 포기하지 말아라 이 말하고 있는 거예요. Many innovations, 많은 innovations, 혁신들, 발명들은 languished, 시들시들해졌습니다. In labs, 실험실에서 시들시들해졌습니다. For years, 몇 년 동안, until 언제까지, they were 삐리리 하기 전까지. 그것들이 삐리리 하기 전까지. 뭐겠습니까? 눈칫밥으로 앞에 보면 나와 있잖아요. 그렇죠. 명확한 응용할 수 있는 물건이 나오기 전까지는 실험실에서 썩혀두었다. 그 말 아니겠습니까? 맞겠죠? 인정하시겠죠? 자, 다음을 일단 읽어보도록 하겠습니다. 테플론, 테플론입니다. 테플론 이거 회사 있잖아. 프라이팬 만드는 회사. 테플론. 사람 이름입니다. An extremely slippery 아니구나. <laughs> 물질 이름이구나. 물질 이름. 음. 어, 엄청나게 극도로 slippery 미끄러운 synthetic 합성 substance 물질. 극도로 미끄러운 합성 물질인 테플론은 employed 사용되었다 라는 것이죠. 사용되었다, 고용되었다. 그럼 고용되었다, 사용되었다. 똑같은 거죠, 거의. 사용되었습니다. As 뭘로써? Coating on cooking utensil. Utensil, cooking utensil 하면, 자, utensil에 대해서 찾아보도록 하겠습니다. Utensil. 이게 그 요리도구라는 뜻인데, utensil이 정확하게 무슨 뜻인지를 한번 찾아보도록 할게요.
Utensils. 도구, 도구. 도구, 도구. 도구란 뜻이야, 도구. 그러니까 cooking utensil 하면, 아, 꼭 간지러. 요리 도구. 요리 도구를 코팅했는데 코팅제로서 사용되는 이 매우 극도로 미끄러운 합성 물질인 테플론은, 여기까지가 주어입니다. 테플론은 was invented, 발명되었다. 천구백삼십팔 년 발명되었습니다. But 하지만 이것은 it didn't coat, 그것은 코팅을 하지 못했습니다. 코팅을 하지 못했어요. Its first pan, 그것의 첫 번째 팬을 코팅하지 못했습니다. 언제까지? 천구백오십사 년까지. 천구백오십사 년까지 단 한 개도 코팅을 하지 못했다라는 거예요. 천구백삼십팔 년에 발명되었음에도 불구하고. 이게 무슨 일일까? 자, 앞에 나와 있던 거죠. Obvious application을 찾지 못한 거예요. The Post-it note. 또 하나의 예가 들어와 있습니다. 첫 번째가 테플론이었고요. 두 번째는 Post-it note예요. Post-it note는 was built on, 만들어졌습니다. The back of some not very good glue. 어디에 뒤로 만들어진, back of라고 하면 on the back of. 자, 이것도 알아야 돼요. On the back of. On the back of. 모모의 결과로. 모모의 결과로 만들어졌어요. 모모의 결과로. Some very not very good glue. 아주 어, 좋지만은 않은 풀의 에, 결과로 만들어졌습니다. 라는 것이죠. 실패작이었던 거예요. 실패작. 좋지 않은 풀이었어. 아주 강한 거를 만들려고 그랬는데 뭐 잘 붙지도 않고 잘 떨어지고 뭐 어, 그런 거였어. 어. 금방 떨어지고 너무 금방 떨어져. 이 실패작이었어요. 실패작이었는데 its inventor believed, 하지만 믿었어요. 이걸 발명한 사람들은 믿었어요. It might have value, 이것은 가치가 있을 것이다 라고 믿었어요. 하지만 it took him five years to find the potentially profitable use for it. 보세요. It took, 만들었습니다. 그가 그를 오 년의 세월을 소비하게 만들었습니다. It took him five years. 오 년 동안 매진하게 만들었어요. To find, 뭐하게 찾게. 어, potentially 잠재적으로 profitable 맞는 for use for it. 어, 수익성 있는, 아 수익성 있는, 수익성 있는. 자, 이거 profitable. Profitable use 이렇게 하면 되겠죠. 수익성 있는 사용 for it, 그것을 위해서.
그러니까 그것 it이 뭐겠습니까? Post-it note. Post-it note의 수익성 있는, 잠재적인 수익성이 있는 사용처를 찾는 데에 그가 오 년의 세월을 소비하게끔 하였다. But it took to 이하하게 만들었습니다. It took 이게 이투예요, 이투. 뭐뭐하게 어 뭐뭐 하는데 오 년이라는 시간이 걸렸다. 그렇죠. It to find potentially profitable use. 그러니까 그것의 그 잠재적인 수익성 있는 사용처를 찾는 것이 그를 오 년 동안 걸리게 만들었다. 음. 두 번째 예였어요. Post-it note. 세 번째 예, 에이치피입니다. 에이치피. 뭔지 모르죠. 하트포션. 음. 하트포션 우리 학교 매점에 있어요. 음. 하트포션. 에이치피 had breakthrough with a super accurate thermometer what was that was created in 에이치피 Labs. 에이치피는 had a breakthrough가 뭡니까? Breakthrough. 획기적인 돌파구. 자, 이것도 어 해놨네. 돌파구, 획기적인 돌파구였다. 돌파구를 갖고 있었다. With a super accurate thermometer. 어떤 거? 매우 정확한 온도계의 돌파구를 갖고 있었습니다. 이게 획기적인 아이디어인 거죠. 이쪽 분야에서는 um, that was created in 에이치피 Labs. 에이치피 Lab에서 만들어낸. 음. 오케이. Despite its accuracy, 이것의 정확성에도 불구하고 there was no clear use. 거기에는 정확한 사용처가 없었습니다. For the device, 어, 그, 그 기계, 에이치피, 에이치피 그 기계의 뚜렷한 사용처가 없었습니다. Until 언제까지? It was used to measure 잴 때까지. Fluctuation, fluctuation이 뭡니까? 나와 있죠. 변동, 변화, 변동. In ocean temperature, 어, 해양 온도의 변동을 측정하는데 사용되기 전까지 그 device, 그 기계의 뚜렷한 사용처가 없었다. 뭐에도 불구하고? 이것의 엄청난 정확성에도 불구하고. 응. 끝이에요. 끝났어요. 그럼 뭐가 들어갈까요? 그렇죠. Many innovations, 많은 발명들은 시들시들해졌다. 언제까지? 그들이 진짜 사용할 곳, 사용처가 없을 때까지. 그러니까 실제 제품으로 연결되기 전까지. 이 말하는 거죠. 뭐예요? Match to a product. 실제 제품으로 연결되기 전까지. 이런 말이 되겠습니다. 예, 가시죠. 가셔야 돼요. 이거는 좀 쉬워. 볼까? 응? 음, 볼게요. What's the best way to set goals?
무슨 뜻이야? 어떤 것이 best way to set goals? Goal. Goal이 뭡니까? 목표를 세우는데 가장 좋은 최선의 방법은 무엇일까? 라고 물어보고 있는 거예요. 무엇일까? 어? 무엇일까? To start with. 시작하기 위해서. Be as 빼레레 as you can. 가능한 뭐뭐뭐뭐 해라. 이거예요. 이거를 사용하기 위해서는, 시작하기 위해서는 가능한, 할 수 있는 한 뭐뭐뭐뭐 해라 라고 말하고 있는 거예요. 뭐뭐뭐뭐 뭐뭐뭐를 왜 어떻게 할까? 어떻게 할까? 이게 뭘까요? 몰라요. 자, 뒤에 볼게요. Instead of your goal being, 당신의 목표가 I want to work in computers. 컴퓨터 분야에서 일하고 싶어 라고 목표를 세우는 것보다, 그 대신에 그건, 그런 것 대신에 your goal might be, 당신의 목표는 이래 이래야 될 것입니다. 어떻게 해야 돼요? I want a career as software developer for a major company. 대기업의 소프트웨어 developer, 소프트웨어 개발자로서 경력을 쌓고 싶다. I want a career. I want a career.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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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동사 있죠. 경력 있죠. 커. 직업. 나는 그런 경력을 원한다. 음. 그 다음에 또 나와 있어요. 이게 문장 형식이 똑같아요. 이게 instead of 빼레레 your, your goal being 빼레레 your goal might be 빼레레 이겁니다. 뭐 대신에 instead of your goal being, 당신의 골이, 당신의 목표가 뭐인 것 대신에 I want a career working in some aspect of web. 웹 측면의 웹 그 웹 쪽의 어, 웹의 한 분야, 한 분야에서 어, 일하는 경력을 원한다. 일하는 직업을 원한다. 음, 일하는 직업을 원한다. 대신에 your goal might be, 당신 골이 이해해야 됩니다. I want to be a director of web design for a large prestigious entertainment company. Large, 크고 prestigious, 명망 있는 엔터테인먼트 회사의 웹 디자인 총감독이 되고 싶다. 요런 식으로 정해야 된다. 뭐예요 이게? 처음보다. 처음에는 어떻게 돼 있어요? 나는 컴퓨터 쪽에서 일하고 싶어. 그러다가 어떻게 됐어요? 나는 대기업의 컴퓨터 개, 소프트웨어 개발자가 될 거야 라고 했어요. 그리고 웹, 웹 쪽에서 웹 쪽에서 일하는 일을 갖고 싶어. 이렇게 하다가 어디서 어떻게 됐어요? 엔터테인먼트 회사 이렇게 구체적으로 들어갔죠. 회사에서 웹 디자인을 하는 총 감독이 되고 싶다. 이렇게 구체적으로 들어갔잖아요. 구체적이어야 된다. 그 말하고 있는 거잖아요. 안 읽어봐도 알겠죠. 읽어볼게요. Instead of 똑같아요. Instead of your goal being I want to be involved in e-commerce. E-commerce 하면 전자상거래거든요. 전자상거래의 분야에 관련되어 있는 것이 되고 싶어. 관련되고 싶어. 거기에 관련돼서 일하고 싶어. 보다는 어때야 된다? I want to be the web developer for a large television shopping network. 어, 큰 어, 쇼핑망의 텔레비전 쇼핑망의 뭐가 된다? 웹 개발자가 되고 싶다. I want to develop a site that will help increase business. 사업 증진에 도움이 되는 사이트를 개발하는 개발을 하고 싶다까지 굉장히 구체적으로 들어갔죠? 그렇죠? 점점점 더 구체적이 되어가고 있어요. 그러니까 어떻게 돼요? To start with, be 뭐 해라? 뭐 해라? 구체적이어야 해라. 네가 구체적이야. 가능한 한 구체적이어야 된다. 음, specific 되겠습니다. 가능한 한 구체적이어야 된다. 계획을 세울 때 어떻게 해라? 구체적이어라. 뭐요? Flexible. 유연해라. 안 되고요. Realistic. 현실적이어야 된다. 아니고요. Un unified. Unified. 하나로 정해야 된다. 아니고요. Specific. 구체적이어라. 맞고요. Ambitious. 야망이 있어야 된다. 아니죠. 안 됩니다. 다 아니에요. 사 번이에요. 끝이에요. 이건 누가 봐도 사 번. 응? 다음 이 번. 자, 이 번 가볼게요. 이 빌어먹을 씨, 선풍기. 씨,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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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씨. 이쪽으로 하죠, 이쪽으로. 됐다. 좋다. 이거다, 이거다. 다 이거다. 됐어. 자, 오케이. 다음 볼게요. Keep in mind. 마음에 새겨라. That whether you sell your pieces directly to a commerce, 이거 했던 것 같은데, 그죠? 와, 했어, 했어, 했어.
했어, 다 했어. 오케이, 끝. 좋아. 이제 뭐 해야 되지? 강의 찍어야지. 강의 찍자.